안녕하세요. 박정희 스토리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100세 시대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우리의 건강식단에 빠지지 않고 자주 올라오는 식재료 중 하나가 바로 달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달걀에 관한 영상이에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현재 50대 중반 이상이신 분들은 달걀 하면 학교 소풍이나 수학여행 때 삶은 달걀과 사이다를 먹었던 추억, 도시락 밥 위에 납작한 달걀 후라이, 그리고 뜨거운 밥 위에 달걀 노른자, 진간장, 귀한 버터 대신 마가린 넣고 비벼 먹었던 달걀에 대한 추억의 맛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지금은 흔한 식재료이며 값도 저렴해져서 손쉽게 자주 먹을 수 있는 영양 만점인 달걀. 먼저 달걀과 계란의 차이부터 말씀드리면 달걀은 달걀알이라는 우리말이고 계란은 닭개자와 알 난자를 사용한 한자어예요. 둘 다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가급적이면 우리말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달걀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고단백, 저칼로리의 영양 덩어리예요. 달걀을 구입하면 코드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코드를 읽는 법은 위쪽에 숫자가 닭이 달걀을 낳은 날인 산란일자 표시이고 그 다음은 생산자의 명칭과 소재지 등을 알 수 있는 생산자 고유번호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이 우리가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인데 어떤 환경에서 자란 닭이 낳은 달걀인지 알 수 있는 사육 환경번호예요. 맨 끝에 숫자 사육 환경번호는 1번부터 4번까지인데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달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번은 넓은 곳에서 아주 자유롭게 방사시켜 키우는 가장 쾌적한 환경이고 2번은 양계장 안에서 풀어 키우는 평사, 3번은 기존 케이지에서 개선된 케이지라는 뜻이고 4번 작은 0.05제곱미터에서 촘촘히 밀집 사육되는 기존 케이지를 뜻해요. 아무래도 좁은 곳에 갇혀 밀집 사육되는 3번, 4번 같은 경우는 닭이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이라 이왕 드실 거면 1번 또는 2번을 추천합니다. 좋은 달걀을 구매하셨다면 보관 기간도 궁금하실 텐데요. 산란일로부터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게 좋겠지만 개수가 많다 보니 냉장 보관을 하게 되는데 냉장 보관 시 날달걀은 산란일로부터 45일간 보관 가능하고 삶은 달걀은 3에서 5일간 가능해요. 달걀에 대한 오해로 달걀 먹는 걸 기피하는 분들도 계시죠. 특히나 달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아 먹으면 건강에 해롭다는 설이 있는데 미국 하버드대 의대 연구팀 연구 결과 보통 사람은 매일 달걀 1개, 당뇨병 등 생활습관병이 있는 사람은 일주일에 2개를 먹어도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발표했고, 이에 따라 미국 식생활 지침 자문위원회 DGAC가 콜레스테롤을 하루 300mg 이하로 섭취하라는 권고 규정을 없애면서 콜레스테롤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진 달걀이나 새우 등의 섭취 제한 역시 없어졌다고 하네요. 요즘 가볍게 아침 식사할 때가 많아요. 스크램블 에그에 토마토 같이 넣어 볶아주고 잼을 곁들인 바게트와 과일, 그리고 요거트를 마셨어요. 저는 주로 밥과 국 또는 찌개에 여러 개의 반찬이 놓여진 아침상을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요즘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이렇게 가볍게 먹고 있어요. 어떤 날은 과일 주스, 과일과 토마토, 간장에 졸인 감자, 그리고 버터를 곁들인 곡물빵, 그리고 삶은 달걀을 먹었어요. 밥심으로 살던 저는 뱃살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가볍게 먹는 거에 익숙해지려고 노력 중이에요. 아직 허리둘레의 변화는 없지만요. 아무래도 기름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좋을 것 같아 삶은 달걀은 매일 먹으려고 해요. 밥 반찬으로 달걀을 이용할 때 가장 자주 하는 게 저는 야채 달걀말이인데요. 재료도 별로 많이 안 들어가고 약한 불에서 돌돌 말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밥 반찬으로 내면 순식간에 없어져요. 질 높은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달걀은 하루 한두 개, 노른자까지 완전히 먹는 것이 좋다고 해요. 단백질 섭취가 많아야 뼈와 근육이 튼튼해지고 탄수화물 섭취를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달걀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도움되시는 영상이길 바랍니다. 각자가 선호하는 방법으로 하루 한두 알의 달걀 꼭 챙겨 먹으면서 건강한 매일매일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상 박정희 스토리TV의 박정희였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빨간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